안녕하세요. 다섯 번째 이야기의 선수로 나갈 첫 번째 선수 루비산사입니다. 루비산사가 이 근상이나 그 접목시킬 때 밑에 접들이 많은데 얘는 거의 실생처럼 생긴 루비산사예요. 키는 29cm, 폭은 18cm, 근경은 한 2.5 정도 나오네요. 이 루비산사의 가격은 6만원, 6만원. 첫 번째 선수 루비산사 6만원, 360도 한번 이렇게 돌려드렸습니다. 자, 두 번째, 도우의 화살나무네요. 화살나무. 화살나무 치고 상당히 그래도 특이하게 생긴, 재밌게 생긴 화살나무. 키는 36cm, 폭은 17cm, 근경이 한 4cm 정도. 보통의 이제 그 화살나무라는 건 이렇게 화살촉이 많이 떠 있어야죠. 우리가 뭐 진궁, 마염이, 참빗살 그렇게 있지만 이렇게 화살이 많이 있는 것들이 화살나무. 이 화살이 없이 이렇게 촉만 이렇게 있는 나무들을 보통 우리 강원도에서 혼잎나무, 그래갖고 봄에 새순 나올 때 나무를 해먹는 그 혼잎나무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화살나무는 가격은 10만 원이고요. 이렇게 돌리면 거의 큰 상처 없이 이쁘게 돼 있죠. 화살나무의 장점은 항상 그 단풍이, 가을 단풍이 상당히 좋다는 거죠. 자, 두 번째 우리 화살나무 내려가겠습니다. 아, 봄의 전령이 왔네요. 봄의 전령이 뭐냐? 산수유. 산수유. 꽃이 여기 노랗게 지금 이렇게 하나, 둘, 세 송이가 피어 있네요. 근데 산수유 나무는 한번 꽃이 오면 내년에는 이렇게 짧게 짧게 잘라 갖고 하면 더 많은 꽃을 볼 수 있어요. 처음에 화분 생활하면서 꽃이 오기가 힘들지, 한번 꽃이 오기 시작하면 꽃이 상당히 잘 오는 나무 중에 하나가 또 산수유입니다. 산수나무의 키는 32cm, 폭은 20cm, 근경 3cm 정도 되는 산수유나무. 산수유나무의 가격은 10만원, 10만원짜리 산수유나무가 되겠습니다. 산수유 소품으로 아주 깜찍하게 키워놨네요. <clears throat> 아주 훌륭한 나무가 또 나왔네요. 이건 심산해당 대실이에요. 대실. 열매가 좀 큰 거. 심산해당에 열매가 조그만 게 있고 중간짜리가 있고 좀 큰 게 있는데, 요건 애기사과보다 조금 작은 대실성 심산해당. 상당히 그 나이가 많고 고목티, 고태미가 나는 심산해당입니다. 그 심산해당의 키는 18cm 혹은 20cm, 근경은 4.5. 어우, 조그맣지만 상당히 두꺼운 소품. 가격은 15만원입니다. 15만원. 앞뒤 뭐 상처, 큰 상처 없이 상당히 깔끔한 소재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요거는 벚나무를 구해왔는데 누가 여기다 벗을 붙였어요. 근데 분재에서는 잘 안 하는 그런 품종 같아요. 이렇게 야생화 쪽에서 하면 꽃이 조금 큰데, 품종은 모르겠어요. 근데 꽃이 큰 걸로 봐서는 요게 뭐 한병이나 그런 정도는 아니고, 펴봐야 되는데 제가 볼 때 약간 그 검붉은색의 꽃, 지금 생각이 안 나는데, 그런 벗을 갖다가 붙인 것 같아요. 아주 귀한 거라고 그러면서 저거 하는데, 어쨌든 소품으로다가 이쁜 나무에다가 저걸 잘 붙여놨어요. 그래서 키는 20cm, 폭은 9cm, 근경은 5cm, 상당히 크네요. 그래서 가격은 10만원, 벚나무 10만원. 꽃이 폈을 때 시집이 안 가고 있으면 다시 한번 이 꽃을 갖다가 실적으로 보여드리고 품종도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벚나무. 이거 참 정성스럽게 무궁화 나무인데요. 이끼를 그냥 속하게 덮어놨네요. 이 겨울에 잎이 없을 때, 이끼라도 이렇게 파릇파릇하니까 생동감이 넘쳐 흐르네요. 무궁화 나무 품종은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키는 12cm, 혹은 15cm, 근경 한 1.5 정도 되는 무궁화 나무. 연출을 갖다가 깜찍한 분에다가 잘 해놨어요. 연출미 해서 무궁화 나무 가격은 5만원입니다. 5만원. 아, 이것도 또 목대가 상당히 굵은 화살나무가 나왔네요. 화살나무가 목대가 이렇게 굵고 이렇게 흐름이 있으면서 이렇게 가지박기가 쉽지 않은 나무인데 그래도 굉장히 잘 오래도록 잘 키운 소품 화살나무 같아요. 키는 20cm, 폭은 22, 근경은 거의 7cm 정도 나오는 화살나무. 화살나무의 가격은 10만원입니다. 10만원. 10만원 치고 이 정도 소품 화살나무 구하기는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상당히 이쁜 화살나무가 나왔습니다. 이것도 겨울이라 잎들이 없어서 그러는데, 이것도 뭐가 동글동글하게 생겼죠? 이게 뭐냐 그러면 으름나무인데 잎이 3개로 달려있는 삼엽으름입니다. 삼엽으름. 우리나라 으름이 잎이 5엽이면 예를 들어 잎이 3엽, 열매가 잘 달리는 특징이 있죠. 삼엽으름은. 삼엽으름의 키는 <clears throat> 10cm, 폭은 한 7cm, 근경 4cm. 어휴, 조금 해도 뭐 그냥 가질 수 있는 그 골격은 다 갖고 있어요. 그래서 한 바퀴 이렇게 돌려보면은 요 삼엽 으름 형태. 아주 꽃눈이 그냥 많이 와 있네요. 다글다글다글 와 있네요. 가격은 10만원입니다.
자, 노아시 <clears throat> 열매를 땄어야 되는데 열매를 보여드리고 좀 딸라고 아직 안 딴 모양이에요. 열매가 이렇게 좀 길쭉하게 생긴 나무, 길쭉하게 생긴 거, 요 이름도 품종 이름이 해성이네요. 해성. 물론 접목 노아시입니다. 접목 노아시라도 이렇게 어느 정도 키워서 가지 배열을 갖다가 상당히 잘 받아놓은 노아시 나무에, 노아시 나무의 키 32cm 혹은 24cm, 요 근경은 4.5, 가격은 13만원. 품종 이름은 해성. 나무 이렇게. 요거는 어차피 지금 사진 촬영이 끝나면 열매는 다 따버릴 거예요. 심심하면 한 개만 놔두고 딸까요? 하나는 남기고 따도 되겠다. 그래서 해성 보여드렸습니다. 13만원. 명자나무. 명자나무인데 벌써 여기서 우리 잎이 났어요. 이 꽃이 상당히 많이 있어요. 옛날 명자의 그 왕이라고 할 수 있는 흑광이죠. 흑광. 요건 한 나무, 두 나무, 한 세 나무 정도. 이것도 주립으로 되어 있는 세 나무 정도를 모아 심어 갖고 분생활을 꽤 오래 한 나무. 명자. 흑광 품종. 흑광의 키는 30cm가 좀 안 돼. 28cm. 폭이 한 28cm. 그럼 뭐 근경이라고 할 것 없이 그냥 첫 번째 가지에서 끝까지 길이가 한 17cm 정도 되는 명자나무 모아 심기. 품종은 흑광. 아유, 뒤에 꽃이 엄청 많이 있네요. 꽃이 다글다글 펴 있는 흑광의 가격은 10만원입니다. 자, 이쁜 모과나무 나왔네요. 아픈 일세성 모과인데, 우리가 이렇게 저번에도 이렇게 약간 이렇게 많이 곡을 심하게 준 모과나무를 소개시켜 드렸는데, 얘는 그거보다 훨씬 더 업그레이드 되게 작아진 아주 소품 모과나무네요. 키가 19cm, 폭이 한 9cm, 근경이 한 3.5cm 정도 되는 아주 보기 드문 소품 모과. 나무의 꽃이 아주 지금 다글다글 많이 맺혀져 있어요. 나무의 가격은 12만원입니다. 12만원. 오, 또 아주 그냥 훌륭한 나무가 나왔어요. 요거는 매화나무인데 그 가지 스스로 이렇게 꼬물꼬물, 스스로 꼬물꼬물 움직이는 운영성 매화, 운영 매화나무가 나왔네요. 꽃이 아주 만발해 갖고 있어요. 한 열흘 정도 있으면 그냥 향기가 온 동네를 덮을 정도로 있겠네요. 이 운영 매화의 키는 32cm, 혹은 길다 38cm, 근경은 4cm 정도 되는 운영매화. 이 정도의 운영매화 참 상당히 오래 터서 휘가 아주 그냥 거칠거칠하게 황실성처럼 휘가 완전히 두들두들두들하고 터 있네요. 운영매화의 가격은 25만원입니다. 25만원. 나무가 상당히 매력있게 생겼네요. 25만원.
와, 이거 명자나무네요. 명자나무. 명자나무인데 품종은 잘 모르겠어요. 품종은 잘 모르고 그냥 일반 명자로 하죠. 그냥 빨간색 나오는 명자인데 이 근경이 상당히 어마어마하고 키가 작아요. 이런 소품 명자나무를 찾기가 굉장히 힘든 건데, 그래도 우리 미추홀 유튜버를 보시는 분들한테 선물 차원차 구경시키도록 나왔습니다. 자, 키는 18cm 혹은 22cm, 근경이 12cm나 나오네요. 그러니까 뭐 거의 화분하고 거의 똑같이 들어있다고 보시면 되죠. 여기에 조그만한 10원짜리 동전만큼의 상처 하나 있는데 카로스가 다 생겼어요. 요거는 이제 키우면서 금방 아물 수 있는 아주 명자나무 소품 명목이 나왔어요. 가격은 40만원입니다. 몸값 좀 하네요. 40만원짜리 명자나무. 자, 이걸로 오늘의 마지막 선수 명자를 끝으로 오늘의 다섯 번째 우리 선수들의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